국군의 날 기념행사가 오늘 성남 서울공항에서 성대하게 열립니다. 이 기념행사는 대한민국 국군의 역사와 업적을 기념하고 군의 희생과 헌신을 국민들에게 되새기게 하기 위한 중요한 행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기념식에는 국군의 여러 부대와 군사 관계자들, 정부 주요 인사들이 참석하며 군의 다양한 전력과 첨단 무기들이 전시될 예정입니다. 오늘 오후에는 서울의 상징적인 도로인 세종대로에서 성대한 시가행진이 펼쳐질 예정입니다. 시가행진은 숭례문에서 광화문까지 이어지며 군의 지상 및 공중 전력이 대규모로 동원됩니다. 특히 국가의 안보를 지켜온 호국영웅들의 차량 퍼레이드가 시작되며 대한민국 군의 최첨단 무기들과 함께 강력한 공중 전력 또한 선보일 것입니다. 하늘에서는 전투기와 헬리콥터가 위풍당당하게 비행하며 군의 항공력을 과시하고 지상에서는 탱크와 장갑차 같은 주무기들이 시민들의 이목을 사로잡을 예정입니다. 이와 더불어 국제적 협력을 상징하는 유엔 의장대와 미 팔 군을 포함한 여러 동맹국 군인들도 도보로 참여해 대한민국과 국제사회 간의 강력한 군사협력을 과시할 계획입니다. 이들의 행진은 대한민국 군이 단순히 국내 방어에 그치지 않고 국제적으로도 그 역량을 인정받고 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국방부는 이번 국군의 날 기념식과 시가행진을 통해 대한민국의 강력한 국방력을 대내외에 과시하고 국민들에게는 안보의 중요성을 다시금 상기시키고자 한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현재의 국내외 안보 상황을 고려하여 행사를 기획했으며 이를 통해 군이 국가방위의 핵심 축임을 강조하고자 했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이공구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